지난주에 <clears throat> 이단 세미나를 했었죠. 오늘 우연인지 모르겠는데 오늘 본문의 주제가 맥을 같이 하고 비슷한 주제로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말세에 있을 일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clears throat> 마태복음 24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말세에 있을 징조에 대해서 몇 가지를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많은 사람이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녀들도 미혹을 할 것이다. 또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게 될 것이고 나라와 나라가 전쟁을 벌이게 될 것이고 처처에 기근과 지진이 있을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지난주에도 우리 부안에서 지진이 있었죠. 꽤나 강도가 센 것 같아요. 제가 목양실에 앉아 있는데 우리 교회 건물이 흔들리더라고요. 그만큼 지진이 우리 한반도도 이제 피해가지 않는 일이 되어버린 것 같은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재난의 시작일 뿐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거기 한 가지 더 추가를 하면 거짓 선지자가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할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고요. 오늘 1절 말씀에 보면 똑같은 내용이 나옵니다. 1절 보십시다. 그러나 백성 가운데 또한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었나니 이와 같이 너희 중에도 거짓 선생들이 있으리라. 그들은 멸망하게 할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여 그랬어요. 당시 바깥에, 교회 바깥에 뿐 아니라 교회 안에도 이단들이 가만히 들어와 있는 그런 위험한 상황이었습니다. 지난주에 이단 세미나를 했기 때문에 말씀 요약은 따로 나가지 않고 우리 목장 모임 할 때 듣고 난 소감을 좀 나누면 좋겠다, 이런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보고를 받았는데 목장 모임 하면서 나눈 내용들이 대부분 다 우리 주변에 너무나 가깝게도 이단들이 자리를 포진하고 있었다. 그리고 수시로 공격을 해오고 미혹의 손길을 내밀고 있다. 이런 얘기들을 너나 할 것 없이 너무나 많이들 나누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만큼 이 거짓 선생, 거짓 교사, 거짓 선지자, 또 이단의 문제는 이 마지막 때에 있을 특징 중에 하나로서 베드로 사도 당시나 지금이나 똑같이 일어나고 있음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래서 이들의 특징을 오늘 본문의 세 가지로 말씀을 하고 있는데 먼저 우리 2절을 한번 보고 가시죠. 2절. 여럿이 그들의 호색하는 것을 따르리니 이로 말미암아 진리의 도가 비방을 받을 것이요 그랬어요. 호색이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이게 이단과 무슨 상관이 있느냐? 당시의 고대 종교들을 살펴봐야 돼요. 고대 종교의 그들의 제의 과정, 제사를 드릴 때 빠지지 않는 것이 음행을 벌이는 일입니다. 그들이 쾌락을 추구한다기보다도 대표적으로 예를 들면 우리 가나안 종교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그 바알과 남신 그리고 아스타롯 여신입니다. 이 남신과 여신이 결합을 하면 새로운 생명이 싹이 트고 풍요가 땅에 임한다. 이게 그들의 사상이고 믿음이었어요. 그래서 이들이 섬기는 그 신의 성전에는 항상 성창이 있었습니다. 신전 창기예요. 머물면서 제사를 드리러 오는 이들과 함께 육체적인 음란한 행위들을 참 많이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해서 이 바알과 아세라를 자극하고 이 땅에 풍요가 임할 것이다라고 그들은 굳게 믿고 있었고, 이 바알과 아세라 신앙뿐만 아니라 고대의 많은 종교들이 다 이와 같은 양상과 내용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단들도 역시 신약 시대였지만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여기 호색이라고 하는 건 그런 의미에서 음란한 것을 뜻하는 것이죠. 고대의 농경사회이기 때문에 풍요로움을 얻기 위해서 했던 일이지만 오늘날로 바꿔 말하면 어떻습니까? 돈 때문입니다. 돈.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 들어갔을 때 여러분, 왜 하나님이 그들을 인도하시고 하나님이란 존재를 잊어버리지 않았는데 바알과 아세라 앞에 왜 무릎을 꿇었을까요? 왜 동시에 하나님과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을까요? 그들의 눈이 돈에 멀어버린 거예요. 쉽게 말하면. 그래서 우상 신상 앞에 가서 엎드렸던 것이고, 그 과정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가 나를 버리고 또 하나님께서 너희가 음란하다, 너희가 간음했다, 다 이런 내용들이 그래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들의 제2 과정 중에 이런 음란한 일들을 벌이고 있었다는 거죠. 자, 그러면 두 번째로 3절을 보세요. 3절, 그들이 탐심으로서 지어낸 말을 가지고, 왜 말을 지어냈을까요? 탐심입니다. 그러면 호색이라고 하는 말과 탐심이라고 하는 말은 의미상 여러분 잘 통하고 있죠. 탐심, 탐욕이에요. 호색도 이방신 앞에 가서 절하는 일도 결국에는 돈 때문인 거죠. 내가 더 많은 것을 얻고 누리기 위한 것입니다. 이게 다 탐심, 탐욕입니다. 사도행전 8장을 보면 사마리아에 가서 빌립이 복음을 전합니다. 놀랍게도 사마리아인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를 믿습니다. 그 소식을 사도들이 듣고 사마리아로 올라가죠. 그리고 그곳에서 믿은 그들에게 안수를 하자 성령이 임해요. 그 장면을 빌립을 따라다녔던 마술사 시몬이죠. 왜 따라다녔냐면 빌립이 행하는 그 기적들이 너무나 놀라웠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행했던 마술과는 비교도 안 되는 놀라운 일들이 많이 벌어지자 빌립을 따랐고 세례도 받았고 예수를 믿는다고도 했던 거예요. 그런데 사도가 안수할 때 성령이 임하자 돈을 드리면서 하는 말이 가관입니다. 제가 돈을 드릴 테니까 저에게도 이와 같은 권능을 주십시오. 그때 베드로가 말해요. 네가 은과 함께 망할지어다. 여러분, 마술사 시몬은요, 왜 빌립을 쫓았으며 왜 세례를 받았으며 왜 예수를 믿는다고 했습니까? 결국엔 돈이에요. 탐심입니다. 이 사람 전승에 의하면 나중에 이단의 수괴가 됐다 그래요. 이게 탐욕이죠. 탐심. 지난주에 다녀간 목사님과 식사하는 자리에서 제가 질문을 했어요. 참 궁금했습니다. 그 이단들, 그 교주는 자신이 가르치고 있는 그 교리를 정말 믿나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믿을까요? 안 믿는다는 거예요. 왜 그런 일을 하느냐? 사기입니다. 종교 사기. 사업이요. 비즈니스예요. 돈입니다. 결국에는. 자기 탐욕, 탐심을 채우기 위해서 여러분 종교 사기극을 벌이고 있는 거예요. 골로새 3장 5절 말씀에 탐심은 곧 우상숭배니라, 이런 말씀을 하세요. 자, 세 번째 4절을 봅시다. 하나님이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지옥에 던져 어두운 구덩이에 두어 심판 때까지 지키게 하셨으며, 누구를요? 범죄한 천사는 누굽니까? 사탄이죠. 이 사탄이 질서를 위반합니다. 예. 온당한 방법이 아니고 뭔가를 내가 갖겠다고 덤벼든 거죠. 이걸 뭐라고 해요? 질서를 위반하는 무질서라고 하는 거예요. 사탄의 범죄는요, 무질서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clears throat> 이 질서를 가장 명확하게 표현하고 있는 진술이 있습니다. 바로 이거죠. 말씀하옵소서 종이 듣겠나이다. 누구 말입니까? 아시면서 모른 척하고 겸손한 사무엘 말이잖아요. 사무엘이 말해요. 그 긴 사사시대의 어둠 무질서를 종식시킨 인물이 바로 사무엘이에요. 그가 말합니다. 말씀하옵소서 종이 듣겠나이다. 여러분, 우리 삶의 영적인 질서라고 하는 것은 청자와 화자의 구분이 명확해야 돼요. 청자는 뭐예요? 고려청자. 화자는 지화자. 그거 아니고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우리는 듣는, 즉 순종하는 입장, 그 자리를 떠나지 않는 거. 여러분, 이게 영적인 질서입니다. 청자와 화자의 구분이 명확해야 돼요. 이 영적인 질서가 세워지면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씀 가운데 하나가 시편 133편 3절이에요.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뿌려짐과 같이.
헐몬산은 가나안 땅의 가장 높은 저 북쪽의 산이에요. 그 높은 곳에서 온 팔레스타인 땅을 적실 수 있는 이슬이 흘러 넘친단 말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말씀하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는 겸손히 낮은 곳에 머무를 때, 그리고 듣는 자리에 있을 때, 여러분, 우리가 탐욕을 부리지 않아도 우리에겐 그분으로부터 복이 흘러 들어오는 거예요. 이게 영적인 질서란 말이에요. 영적인 질서. 그런데 이 세상은요, 사탄은 호색과 탐심으로 무질서를 조장한 존재가 바로 사탄이란 말이죠. 우리 성도들 여기에 속아 넘어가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삶에 영적인 질서가 분명하고 확실하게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러나 경건한 자에게는 은혜가 있습니다. 은혜. 여러분, 우리 지난주에 입시 비리에 대한 기사가 나왔었어요. 그 음대에서 교수들이 학생들을 이제 뽑는데, 교수는 원래 이 과외를 하면 안 된대요. 그런데 과외를 하고 회당 70만 원까지 받았대요. 근데 회당이 여러분, 회당, 그러니까 이 회가 뭐 20분인지 30분인지 몰라요. 어쨌든지 회당 70만 원을 받았는데 몇 번을 했을까요? 시험 보기까지. 그 돈을 다 받고 그 돈 받아 가르친 제자들을 그 소리를 알아듣고 그들에게 높은 점수를 주어서 대학에 합격을 시켰대요. 이거 불법이지 않아요? 그래서 이들이 경찰에 적발이 되어가지고 그 가운데 한 선생님은 그 학부모에게 현금을 받고 명품백까지 받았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게 다 뭡니까? 탐심이에요, 탐심. 이 세상은 다 그래요. 알고 보면 명분은 있지만, 전쟁도 명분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속을 뜯어보면 다 돈이에요. 여러분, 18세기에 미국이 독립전쟁 했잖아요. 영국으로부터 독립전쟁을 해요. 영국과 잘 지냈습니다. 굳이 독립할 이유가 없어요. 근데 뭐 때문이었느냐? 여기서 세금을 하도 많이 부과하니까 돈 때문에 독립전쟁을 못 살겠다고 일으킨 게 바로 전쟁이고, 많은 전쟁들이 다 뜯어보면 돈이에요. 탐심이란 말이죠. 여러분, 우리에겐 뭐가 있어요? 오늘 말씀에 은혜가 있습니다. 경건한 자라 그랬어요. 누가 경건한 자냐? 우리 어떤 행위로 특징 잡아서 경건하냐? 그렇지 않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셨다는 사실, 거기에 우리의 경건함이 보장이 되는 거예요. 경건한 자에게는 은혜가 임하는데 오늘 말씀에서는 두 사람을 예로 들고 있습니다. 5절로 가볼게요. 5절.
5절 옛 세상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의를 전파하는 노아와 그 일곱 식구를 보존하시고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의 세상에 홍수를 내리셨다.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의 세상에 홍수를 내리셨고 하나님이 한 사람 그 가족을 살리셨습니다. 바꿔 말하면 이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경건한 사람이죠. 여러분, 노아가 경건합니까? 그가 홍수 이후에 무슨 일을 했어요? 농사를 짓죠? 포도 수출을 얻게 되죠? 포도주를 마십니다. 그리고 뻘거벗어요. 하체를 다 드러내버려요. 성경은 그것을 죄라고 지적을 해요. 경건합니까? 그런데 노아를 경건하다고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창세기 6장 7절과 8절 가보세요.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다 같이 시작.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그런 경건한 사람은 여호와께 은혜를 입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를 경건하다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노아 빼고 여러분 이름 집어넣어서 시작. 자신이 없어. 이렇게 자신이 없어. 성까지 넣어서 아무개는 시작. 최경욱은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아멘. 여러분들은 경건한 셋의 후손들입니다. 경건한 거예요. 경건한 자들에게는 시작도 은혜요, 과정도 은혜요, 영원히 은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는요, 이 경건한 자들에게 은혜가 임했어요. 두 번째 7절 롯을 말합니다. 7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무법한 자들의 음란한 행실로 말미암아 고통당하는 의로운 롯을 건지셨으니. 자, 이 롯이 의롭습니까? 롯은 죄인이었습니다. 성경을 보면 이렇게 말해요. 창세기 19장 19절에 주의 종이 주께 은혜를 입었고 주께서 큰 인자를 내게 베푸사 내 생명을 구원하시오나 내가 도망하여 산에까지 갈 수 없나이다. 두렵건대 재앙을 만나 죽을까 하나이다. 어때요? 지금? 두려워합니다. 두 천사가 와서 롯을 구출시키려고 하는 거예요. 탈출시키려고 하는 거예요, 소돔에서. 그런데 못 가겠다는 거예요. 왜? 두렵기 때문에. 두려워요. 이 두려운 것은 죄인의 특징이에요. 창세기 3장 10절에 보니 아담의 말입니다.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그래요. 선악과 따먹고 범죄한 인생, 두려워합니다. 이걸 보면 롯은 죄인이었음을 우리는 금방 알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런 죄인이 의로운 롯이라고 불리워지는 이유는 창세기 19장 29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 곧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모아사 생각하사, 아브라함을 생각한 게 아니고요. 하나님은 창세기 12장 3절 1, 2, 3절에 아브라함과 약속하신 언약을 생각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해주신 언약은 그 내용이 뭡니까? 가장 중요한 거, 자손이요. 즉 바꿔 말하면 씨를 하나님이 약속하셨고, 이 자손이요 씨는 갈라디아서 말씀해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아브라함을 통해서 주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천하만민이 복을 받을 것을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약속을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아브라함과 맺은 그 언약을 생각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온 복은 뭐냐? 한 군데 더 봐요. 로마서 3장 22, 24절을 제가 읽을게요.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뭐예요? 의. 의로운 롯. 그 의가 어디서 난 거냐? 어디서부터 온 거냐? 롯이 만들어낸 의가 아니에요. 외래적인 의라고 말했어요. 루터는요. 바깥에서 날라온 의가 있습니다. 누구로부터 던져진 의냐? 하나님이 우리에게 던져주시고 우리에게 입혀주신 의가 있어요. 그 의를 어떻게 얻게 되었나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죄 씻음 받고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의롭다 함을 얻은 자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기 의로운 롯은요, 자기가 만들어낸 의가 아니요, 하나님의 의를 입게 된 것. 예수로 말미암아 그 장래에 벌어질 하나님의 구원과 구속의 은혜를 성경은 내다보고 이런 진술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의를 소유하게 되었다. 하나님이 보실 때 여러분은 흠과 티가 없다. 여러분, 이건 놀라운 은혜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은혜를 받은 거예요. 이렇게 은혜 받은 자들에게 한 가지 더 하나님은 삶의 질서를 잡아가셔요. 롯이 소돔성으로 간 것은 시험에 빠진 겁니다. 눈에 보기에 좋은 거예요. 아브라함이 먼저 양보를 합니다. 네가 좌하면 내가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내가 좌하리라. 그때 롯이 눈을 들어서 요단 지역을 봐요. 요단 지역이니 거기 뭐가 많습니까? 물이 넉넉합니다. 그리고 롯은 생각해요. 아, 여호와의 동산인가 보다. 애굽과 같은 곳이구나. 여러분, 그런데 요 단어에 속으면 안 돼요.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과 같아요. 그러나 같아 보이지만 애굽도 아니고 여호와의 동산도 아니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바라보는 이 세상이 여호와의 동산 같아 보일 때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여호와의 동산이 아니에요. 여기는 소돔입니다. 들어가 보니 너무 고통스러운 거예요. 8절 말씀 봅시다.
이는 이 의인이 그들 중에 거하여 날마다 저 불법한 행실을 보고 들음으로 그 의로운 심령이 어떻게 됐다? 상했다는 말은 고통스러워한다는 말입니다. 좋은 줄 알고 갔어요. 행복할 줄 알고 갔습니다. 그러나 성도는 결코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고통스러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이 시험에서 건져주실 때 여러분이 좋아서 쫓아간 게 뭐든, 어떤 사람이든 아니면 재물이든 어떤 여건이든 조건이든 간에 그게 지긋지긋하고 싫어질 때까지 하나님이 일하시지 않아요. 지금 롯처럼 마음이 상할 때까지, 고통스러울 때까지, 지긋지긋할 때까지 내가 잘못 짚었구나, 이게 아니구나라고 확실하게 깨달을 때까지, 손에서 놓아버릴 때까지 하나님이 기다리셨다가 그때 지긋지긋해지면 하나님이 건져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430년을 왜 지냈습니까? 들어가자마자 여기가 아니구나 했으면 하나님이 거기서 건졌을 거예요. 그러나 그들은 너무나 잘 지냈습니다. 너무 좋았습니다. 풍요로웠습니다. 따뜻했습니다. 그런데 바로의 학대가 가해지고 노동의 강도가 더해지자 더 이상 못 살겠다고 하늘을 향하여 부르짖자 그 부르짖음이 하늘에 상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때 모세를 불러서 이스라엘 백성을 건져내시는 거예요. 여러분, 아직 지낼만 하십니까? 아직도 좋습니까? 아직도 살만합니까? 그때는 하나님이 내버려두고 기다리십니다. 그런데 아, 이 사람이 아니었구나. 아, 이 자리가 아니었구나. 아, 이 여건과 이 조건이 아니었구나. 여기가 여호와의 동산이 아니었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지긋지긋하게 느껴진다면 그때 하나님이 여러분을 시험에서 건져내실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때까지 기다리시는 거예요. 왜? 강압하지 않습니다. 강제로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인격이시고 여러분의 인격을 존중하시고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기다리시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무엇을 세우신다? 질서를 세워서, 영적인 질서, 하나님으로부터 참복을 받게 해주시는, 우리는 이 말세를 살아가는 은혜 받은 경건한 자손들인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진 하나 보면서 갑시다. 뉴진스님이에요. 누구 닮았어요?
이분이 정말 스님이 아니고 윤성호 씨라고 개그맨이에요. 근데 이 DJ 공연을 하면서 저분이 입고 있는 저 승복 때문에 지금 국제적으로 또 우리 나라 안에서 논란이 많습니다. 싱가포르나 또 말레이시아 공연이 다 취소가 돼버렸어요. 종교 모독이다. 그리고 우리 안에서도 스님들 간에 이거 된다 안 된다 찬반 논란이 많아요. 저는 된다고 생각해요. 뭐 어때요? 저 개그맨이고 연예인 아닙니까? 그냥 컨셉이죠. 뭐 반대 의견도 있을 수가 있겠지만 여튼지 간에 <clears throat> 저분 때문인지 몰라요. <clears throat> 우리 신학대학원들 다 미달, 기독교 우리 교계도 미달인데 불교계도 별반 다르지 않은 것 같아요. 2000년에 조계종 출가자가 528명이었대요. 꽤 많았는데 2022년에는 61명으로 급감을 했다 그래요. 이제 나는 머리 깎고 스님 될 자원들이 점점 이제 없어지는 겁니다. 우리 종교별로 지금 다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런데 최근에 이 젊은이들 가운데에서 불교에 대한 선호도가 점점 높아지고 있다는 소식이 들립니다. 우리 지난 4월에 강남에서 국제불교 박람회가 열렸는데 그 박람회에 참석한 참석자 중에 80%가 2030 젊은이들이래요. 아마 뉴진 스님 영향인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 참석자들한테 물어보니까 불교가 좋습니까? 네. 좋은 점이 뭡니까? 편하다는 거예요. 편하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불교는 매주마다 갑니까? 절에? 안 해요. 편하죠. 교회는 매주마다 와야 돼요. 뭐 강요하고 요구가 많습니까? 아니, 1년에 한두 번, 세 번 가는데 무슨 요구를 받겠어요? 그리고 내용도 점잖고 뭐 그렇게 포교 활동을 하는 것도 아닌 것 같으니까 상대적으로 우리 천주교나 기독교에 비해서는 편하다. 여러분, 이거 근데 모르는 것 같아요. 우리 기독교는요, 편한 정도가 아니고 안식이 있고 행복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뭘 요구하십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요구하시기보다 하나님 우리에게 너무나 큰 것을 이미 주신 분이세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 하나님의 은혜 앞에 반응을 기다리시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그래서 일하실 때 마음을 먼저 바꾸시지 먼저 뭔가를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법은 없습니다. 그건 잘못 배운 거고 여러분 잘못 신앙생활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에 있는 만큼만 신앙생활 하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어떻게 바꾸냐? 성령을 우리에게 주셔서 성령께서 우리 안에 거룩한 마음을 담아서 원하는 마음을 주세요. 원하는 마음. 여러분, 제가 산을 좋아한다고 말씀드렸죠. 북한산에 백운대까지 올라가려면 대략 아마 960m 정도 되고 1시간 반 정도 쉬지 않고 올라가야 됩니다. 그럼 여름에 올라가려면 땀이 너무나 많이 나고 힘이 들어요. 고통스러워요, 실은. 그리고 옷이 땀에 다 젖어요. 만약에 등산을 좋아하지 않는다면 지옥 같은 경험이 될 거예요. 그러나 저는 어떨까요? 너무 좋아요.
예? 산이 너무 좋아요. 네가 좋아, 너무 좋아. 산이 너무 좋아. 못 가서 저는 한이에요. 못 가서. 여기 제천에도 산이 많지만 힘들어요. 근데 행복해요. 좋아요. 마음이 있어요. 여러분, 저는 중매 결혼했을까요? 연애 결혼했을까요? 마흔에 무슨 연애 결혼을 했겠어요? 뭐 뻔한 답을 다 그러셔요. 중매 결혼했죠. 참 중매 결혼 좋은 것 같아요. 전 추천합니다. 왜냐, 앞에 그 힘든 과정이 다 삭제가 돼. 뭐 사줘야지, 뭐 시간 내야지, 영화 보러 가줘야지, 같이 지내줘야지, 뭐 같이 시간 보내야지. 얼마나 힘들어요. 저는 그거 다 삭제해버리고 그냥 딱 만나서 1년도 안 돼서 딱 결혼했고, 결혼하고 살 때 연애하는 것처럼 살고. 여러분, 이게 좋은 거 아니에요? 여러분 자녀들 다 중매 결혼하길 축복합니다. <laughs> 근데 여러분, 실상 이 연애하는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그 힘든데 그게 어때요? 좋대요, 좋대. 핸드백 사주는 거 좋대. 같이 시간 보내주고 공부 못하고 시간 뺏기고 거기에 에너지 쏟아붓고 그 뭐 몇 개월도 아니고 몇 년을 그렇게 보내는 거 아니에요? 그래, 안 그래요? 그거 힘들어요. 근데 왜 행복해요? 얼굴이 원해가지고 오늘도 양복 입고 오는데 무슨 새신랑이 그냥 막. 왜요? 힘들지만 연애해도 좋아서. 여러분, 좋으면 행복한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무슨 마음을 주세요? 하나님이 좋아요. 하나님이 사랑스러워요. 하나님이 저에게 뭔가를 더 말씀해 주시기를 바라요. 하나님이 저에게 이제는 뭔가를 요구하셔도 힘들지 않아요. 불편하지 않아요. 오히려 감사해요. 안식이 있습니다. 평안이 있습니다. 주님을 위하여 살고 싶습니다. 여러분, 이 말세 지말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은혜입니다. 우린 진리를 알아요. 몰라서 그러는 거예요. 사진 하나 보고 말씀 마칩시다. 지금 뭡니까? 태풍의 눈이에요. 사방 다 이 소용돌이 치는 태풍 속에 그 태풍의 눈은 고요해요. 마치 우리가 살아가는 이 말세지말이 세상이 이와 같습니다. 무서운 죄악의 물결에 우리가 휩싸여 살아가지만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노아와 롯을 구별하셔서 경건한 자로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그들을 보존해 주시고 그들의 영혼을 구원해 주시고 그들의 일생 함께 해 주셨던 하나님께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여러분에게 주신 은혜요, 받고 있는 은혜요, 받을 은혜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이 그 자리가 힘겨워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힘입어서 분연히 일어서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